매년 겨울 창문에 맺히는 이 물방울이 우리 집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건강을 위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건축이 일상에 스며들다. SmeemArchi.
안녕하세요. 건축에 대한 지식이 일상에 스며들다 스밈아키의 진행자 홈드입니다. 여러분의 건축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스밈아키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밈아키님.
네, 안녕하세요. 건축 시공기술자 스밈아키입니다.
스밈아키님, 오늘 다룰 주제는 많은 분들이 겨울철마다 겪으시는 결로 문제입니다. 특히 오늘 저희는 아파트에 난방되지 않는 공간, 예를 들면 지하 주차장이나 발코니 같은 곳의 결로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실 창문에 물 좀 맺히는 거 그냥 닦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가볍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라고요?
맞습니다. 결로 문제는 단순한 생활의 불편함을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결로로 인해 발생한 곰팡이는 마감재를 손상시키고 구조체를 부식시킬 뿐만 아니라 입주자의 호흡기 질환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건물의 자산 가치가 떨어지고 법적 분쟁으로까지 이어지는 핵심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법적 분쟁까지요?
네, 실제로 2014년에 공동주택 결로방지 설계 기준이 시행되면서 단열재 시공 불량과 같은 건축적 결함으로 발생한 결로는 공식적인 하자로 규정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자연현상으로 치부되던 인식이 이제는 설계와 시공 단계에서 해결해야 할 기술적 과제이자 법적 의무로 바뀐 것입니다.
하자로까지 본다니 정말 심각한 문제였군요. 그럼 이 결로는 정확히 어떤 원리로 발생하는 건지 과학적인 설명이 궁금합니다.
물론이죠. 결로는 아주 간단한 과학 원리입니다. 먼저 이 그림처럼 밖은 춥고 안은 따뜻한 상황을 보시죠. 이 따뜻한 실내 공기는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수증기, 즉 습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여기에 요리를 하거나 샤워를 하는 등 실내 활동을 하면 공기 중으로 엄청난 양의 수증기가 더해집니다. 따뜻한 공기는 더 많은 수증기를 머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늘어난 수증기는 실내 전체로 퍼져나가 공기를 고온 다습한 상태로 만듭니다. 공기가 수증기로 꽉 찬 스펀지처럼 변하는 거죠. 이제 이 수증기로 꽉 찬 공기가 외부의 찬 기운에 차가워진 창문이나 벽에 닿게 됩니다. 이때 공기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더 이상 수증기를 머금을 수 없는 한계점, 노점 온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노점 온도에 도달한 공기는 결국 붙잡고 있던 수증기를 물방울 형태로 토해내게 됩니다. 바로 이 현상이 우리가 보는 결로입니다. 창문에 물이 줄줄 흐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그렇군요. 그럼 결로도 다 같은 결로가 아닐 것 같은데요. 종류가 따로 있나요?
네, 크게 발생 위치와 계절에 따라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것은 건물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표면 결로입니다. 하지만 더 위험한 것은 벽체 내부나 지붕 구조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생기는 내부 결로입니다. 발견이 어려워 단열재 성능을 떨어뜨리고 구조 부재의 부식을 유발할 수 있어 훨씬 위험하죠. 또한 실내가 따뜻한 겨울에 발생하는 동절기 결로와 바깥이 고온 다습한 여름에 생기는 하절기 결로는 원인과 수증기의 이동 방향이 정반대입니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여름철만 되면 지하 주차장 바닥이 축축하고 겨울에는 빨래 널어놓은 발코니 창문에 물이 줄줄 흐르잖아요. 이런 비난방 공간은 왜 유독 결로가 심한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하절기 결로의 대표주자인 지하주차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처럼 지하주차장은 땅의 영향을 받아 여름에도 표면 온도가 낮게 유지됩니다. 여기에 장마철 고온 다습한 외부 공기가 환기구나 램프를 통해 들어오면 차가운 바닥과 벽에 닿자마자 바로 물방울로 변해버립니다. 심지어 눅눅하다고 환기팬을 돌리면 오히려 습기를 더 공급해서 결로를 악화시키는 역효과가 나기도 합니다.
환기를 시키는데 결로가 더 심해진다니 정말 아이러니하네요. 그럼 겨울철 발코니는 어떤가요?
겨울철 발코니 문제는 설계와 실제 사용 간의 괴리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도면을 보시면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된 안쪽 부분이 집의 단열 구간입니다. 단열 구간에 접해 있는 발코니의 경우 사실상 외부 공간으로 구획되어 단열에서는 제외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 여기서 우리가 문을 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단열 구간이 깨져버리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즉 발코니에 면한 문을 열어놓는다는 것은 결국 단열이 깨진다는 것이고 외부에 면한 차가운 표면에 실내에 덥고 습한 공기를 공급하여 이가 결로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외부에 면한 발코니 안에서 건조기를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건조기에서 나오는 열기와 습기로 결로가 생기겠네요.
정답입니다.
그렇다면 건축을 할 때부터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는 없나요?
물론 예방이 최선입니다. 결로 방지 대책은 크게 설계 및 시공 단계와 준공 후 관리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설계와 시공이 얼마나 중요한지부터 살펴보죠.
설계와 시공 단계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나요?
크게 세 가지 핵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단열과 기밀입니다. 건물의 외벽이나 지붕처럼 외부와 닿는 부분에 끊김없는 연속적인 단열층을 계획하고 열이 쉽게 새는 열교 부위를 최소화하도록 상세도면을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단열재 사이의 틈이나 창틀 주위를 기밀 테이프나 우레탄 폼으로 꼼꼼히 마감하여 외부의 찬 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시공 정밀도를 높여야 합니다.
단열과 기밀이 기본이군요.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습기 제어입니다. 실내 습기가 벽 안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는 방습층을 설치하고 외부 습기를 배출하기 위한 통기층이나 배수층을 계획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실내외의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해 외부가 실내보다 건조할 때만 환기장치가 자동으로 작동하는 자동 환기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핵심은 무엇인가요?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사용자 역할에 대한 고려입니다. 앞서 발코니 사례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듯이 설계의 기준과 실제 사용 사이에 발생하는 괴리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설계 단계에서 단열 보강이나 결로 방지 페인트 시공 등을 통한 일부 개선이 가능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입주자의 이해와 올바른 사용 습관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미 지어진 집에 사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리 역시 매우 중요하며 관리 주체와 입주자의 역할이 명확히 나뉩니다. 관리사무소 같은 관리 주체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지하주차장 관리가 핵심입니다. 하절기 고온 다습한 날, 특히 장마철이나 야간에는 지하주차장 환기 설비 가동을 중지해야 합니다. 외부 공기가 건조한 시간대만 제한적으로 환기해야 결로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만약 결로가 심각하다면 산업용 제습기를 가동해서 직접 습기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대책입니다.
입주자분들이 실생활에서 직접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입주자의 역할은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습기 발생 원인 관리입니다. 발코니나 실외기실로 통하는 실내 측 창호를 상시 개방하는 것을 지양하고 발코니에서 건조기 사용 시 배기 호스를 창밖으로 연결하여 습기를 직접 배출해야 합니다. 둘째는 환기의 습관화입니다. 하루 2에서 3회, 10분 이상 맞통풍을 시켜 실내 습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습기 관리와 환기가 기본이군요. 세 번째는 무엇인가요?
셋째는 가구 배치 문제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가구를 외벽에서 5에서 10cm 정도 띄어 공기순환 통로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스밈아키님, 요즘은 붙박이장처럼 빌트인 가구가 많아서 현실적으로 틈을 띄우기가 어렵잖아요. 특히 문제가 되는 발코니에 수납장을 짜놓는 경우도 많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선의 방법은 그런 빌트인 가구를 설치하기 전에 뒷벽에 단열재를 보강하는 추가 단열입니다. 이것이 결로를 원천적으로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만약 추가 단열이 어렵다면 차선책으로 가구를 벽에서 띄워 시공하는 이격 시공을 하거나 그것도 어렵다면 가구 뒷판에 통풍구라도 만들어 공기를 순환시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축 초기 관리입니다. 신축 건물은 입주 초기 1, 2년간 콘크리트에서 수분이 많이 방출되므로 평소보다 더 자주 환기하여 건물을 건조시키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와, 정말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꿀팁이네요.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결로 문제가 정말 복합적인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공동주택 비난방 부위의 결로는 설계부터 시공 품질, 준공 후 관리 방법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각 주체의 관심과 개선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입주자의 실제 사용성을 고려한 설계와 정밀한 시공 품질의 확보가 선행되어야 하며, 이와 더불어 관리 주체의 올바른 시설 운영과 입주자 스스로 비난방구역의 특성을 이해하고 생활 습기를 관리하는 노력이 결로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집을 더 건강하고 오래 지키는 방법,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